어? 도망칠 수 없다.
불타올라라! 이깟 상처 따위!
식량, 주술, 조확산 상태. 무념 단절. 헛! 헛! 고용 간파, 식량, 주술, 율령, 고요한 내정. 주술, 식량, 율령.
총 공격을 시작!
안전거리 확보. 육삼공.
터무니없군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헛! 주술, 율령, 식량.
치료식 슈퍼바람 모듈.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징벌의 빛. 뇌강은 애처롭구나. 무념 단절.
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날 따라와. 즉시 성급!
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.
샤파요원! 일어나! 헉! 차! 핫! 훗! 헷! 헉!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제우유호!
핵! 해자! 핫! 훗! 헷! 핫! 예! 훗!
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빗줄기를 그리긴 어...
명왕누대가 여기서 제.
이게 하늘의 이치다. 경천동.
일어나! 헷! 야호! 헷! 자! 헷! 가자! 헉! 하! 잘 가!
난공한다.
즉시 성급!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
어? 핫! 훗! 하! 가자! 힉! 야! 훗! 가자! 하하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